쏘스넷 로또입니다. 879회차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전체적인 흐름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직전에 878회차 출연번호 잠시 살펴봅니다. 2번, 6번, 11번, 16번, 25번, 31번, 그리고 보너스가 3번이 나왔습니다. 단번대와 10번대가 강하게 흘렀고요. 20번대 하나, 30번대 하나, 그리고 이제 단번대 3번이 나와서 단번대가 더 강하게 흘렀네요. 이걸 제가 한참 동안 이렇게 쳐다봤습니다. 보고 보니까 일단 그 2월 번호는 없었는데 직전에는 그 연번호가 이제 요거 그 보너스하고 있었죠. 그래 이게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나 그 30번대를 강하게 흐른다고 봤는데 전체적으로 봐서 30번대가 강하게 흐를 때가 되어서 30번대를 강하게 봤는데 오히려 단번대하고 10번대가 강하게 흘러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 저나 사실 상당히 그 거의 정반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체적으로 흐름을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한참 이거 보고 좀 이렇게 멍하니 봤습니다. 멍하니 보고 그 다음에 제가 그 기록하는 것들을 살펴보니까 30번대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직전에를 보면은 2번, 6번, 11번 나왔는데 저는 30번대를 강하게 봤단 말입니다. 근데 30번대가 거의 뭐 하나 정도 나오면은 거의 이거는 거의 약하게 본 거고, 그렇게 조금 제가 이번에는 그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이제 번호를 풀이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보더라도 이번에 30번대가 조금 더 한 번 더 강하게 직전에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제가 조금 앞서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이번엔 878회차 걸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또 따라가면은 오히려 30번대가 조금 놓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왜냐하면 이 번호들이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이거든요. 그래서 직전에 한번 실패했는데 이걸 조금 저희들이 앞서갔다고 보고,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도 다 지금 30번대를 강하게 봐서 이번엔 상위 당첨된 분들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0번대를 다시 한번 강하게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878회차 거를 879회차도 그대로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아무래도 30번대가 그 강하게 여기서 보더라도 30번대가 한번 강하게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 또 잘못 가다가는 또 30번대를 비켜갈 수가 있어서 그대로 한번 가져갔습니다. 878회차 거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879회차는 직전에 30번대 조금 강하게 흐른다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전화 받는데 그것이 조금 많이 빗나갔기 때문에 이번에 그대로 한번 가져왔다. 879회차는 직전 회차를 그대로 가져왔다 이렇게 봅니다. 30번대가 조금 강하게 흐를 거라 보고요. 20번대가 약하게 흐를 거라 봅니다. 직전에 단번대 10번대가 강하게 흘렀죠. 그 강하게 흐른 것들은 조금 그래도 가능성은 두고요. 20번대 정도가 이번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30번대를 좀 강하게 넣었습니다. 물론 뭐 여기는 40번대도 하나 넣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20번대가 이번에 다시 한번 약하게 흐르고 30번대가 강하게 흐른다. 직전에 그 예상했던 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879회차는 뭐 특별히 제가 요거를 좀 보고 그래도 좀 한참 보고 연구해서 그런 판단을 내렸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이렇게 참고로 하실 분은 참고로 하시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니다 하신 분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름대로 연구하시는 방법이 있을 테니까요. 그걸 참고로 해서 상위당첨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제가 요거 그대로 왔는데 1등 키 찾기 거기도 직전엔 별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빗나갔지만은 이번에는 또 조금 잘 예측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것도 참고로 해주시고, 제가 24기 압축번호하고 2000엘에서 운영하는 그 필터링 그것도 당분간 조금 그 시간이 조금 시간이 없어서 거기는 집중을 여기 전체적인 예상하고 이쪽에 집중하기 위해서 2000엘에는 당분간 서비스 하던 것을 잠시 조금 쉬겠습니다. 24기 압축번호하고 그 필터링은 조금 쉬겠습니다. 자, 878회차 직전에 걸 그대로 왔습니다. 요거 참고로 해주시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뭐 요거 몇 개 바꿔 넣으셔도 좋고, 아니면은 또 생각이 조금 다르시면은 다른 방법으로 해서 상위 당첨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879회차, 여기 879회차죠. 879회차 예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토요일 날 또 한번 기쁜 마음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